꼬로기씨 어디 가게요? 한 시간밖에 안 못하고. 데이트하러 갑니까? 예? 답을 안 하는 그대. 그대 앞에만 서면. 야, 쟤가 <clears throat> 진짜 오랜만이다. 그래서 배그 안 하고 있나 요즘? 근데 배그 하던 사람들 다 놀러 빠지더라 요즘. 뭐야, 없어? 삼차? 대박 사건. 난 에스엠지. 미쳤다리. 사이드에 있는데?
일자 라인, 일자 라인. 일 번 핑 사람, 일 번 핑 사람. 잠깐만 이동 붙을게요.
일 번 사람이
이동 살렸다. 필. 바로 앞에 필. 네 대.
너무 멀어요.
폭 조심, 폭 날라오는 거지. 삼 번 핑 사람, 삼 번 핑.
나라라 샴멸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히야.
쟤 뭐 던지는데?
어, 깜짝이야.
와, 뭐야, 깜짝이야. Y자에서 나 때려박는 거야.
뭐야.
저 구상 하나만.
부상이 없어요?
사 번 핑, 사람, 담벼락 안에 집 안에 삼 층 일 층.
아!
저기.
갖다 버려!
저 구상 하나만 줘.
조심해요.
아, 내가 갖고 온다. 사 번 핑. 내가 갖고
응? 아! 구상 없어? 자, 먹어 이것도. 이것도 마셔, 이것도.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이 층으로 한 명 올라갔어요.
다 먹어.
감사합니다.
어딨어 또?
일 층으로 내려왔어요.
일 층? 네모 상자?
무 공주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히야.
어?
뭐야.
뭐야, 카구팔 개 공대랑.
Y자 하나.
범죄라 너.
뭐야.
아니, 없, 구성 없어요. 근데 줘야 돼요.
내가 줄게. 구상. 나 구상 있어.
뭐야, 못 뛰고.
응.
하나 푸시한다.
이 번 핑에 있는 거야?
아니, 삼 층.
일 번 핑? 삼 층 키? 일 번 핑에도 있나? 아, 있다.
이거 바로 사운드.
사운드 난다, 앞에. 땡겼다, 얘네. 앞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삼 번님 앞에.
아니, 삼 층 건물 이 층에 있어.
아니야, 여기 앞에도 있어.
아, 나 조용히.
나이스?
예, 이 층, 이 층.
이 내려와, 이 층 내려왔어. 이 층으로 내려왔어.
삼 번 필.
나라라 샴멸치님이 거기서 다 뭐해 오더에서 밀어.
삼 번 필, 삼 번 필.
이 층 내려왔다. 이 층 말고. 아야, 맨 끝에, 맨 끝에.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맨 끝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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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저도 보, 저도 보고, 저도 보고. 저도 보고, 여기. 거기 연막 같은 거.
안에 폭 사운드.
아, 위에 옥상, 옥상, 옥상!
얘 기절했는데?
다른 거 같아. 어.
이거야, 이거.
또 오른.
아래, 아래.
담벼락! 담벼락! 나 탄이 없는데? 나이스! <laughs> 바보야. 정신 못 차린다, 바보야.
여기 육백 개 남아요.
야스 먹었습니다. 바보야. 바보야. 나도 바보고 너도 바보야.
와이
아, 칠 탄이 없는데? 칠 탄 줘봐요, 칠 탄.
기타? 몇 발 필요하세요?
들어가, 내려와, 내려와.
조금만 줘, 조금만. 조금만 줘, 조금만.
저 지- 이거밖에 못 드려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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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라고. 나 팔십팔 떨궜어, 팔십팔 떨궜어, 그.
어디 있어?
팔십팔 떨궜어.
아, 먹었어.
들어가.
조금 줬어.
안 먹었으면
이십, 이십 발 줬어.
여기, 여기 이십팔 더, 사십팔 더 드릴게요.
요? 아, 다 먹었네.
와이
그말 앞에만 서면.
칠탄 필요 없나요?
이십 발 줬는데?
팔십팔 있어요.
<gasps> 얘네 미쳤다.
나라라 샴멸치님이 빙구들아 밀어붙어 가자.
왜요? 여기 좋은 게 많아요?
완전히 많아. 발소리. 아닌가? 정면 발소리 난 것 같은데? Y자 쪽?
상처.
그대 앞에
이거 니은자로 해서 나가요, 지금.
나라라 샹멸치님이 붙어 밀자 가즈아.
어?
이 진짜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빠진다고?
니은자로.
밀어야죠. Y자. Y자 잡자.
여기 오탄 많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위, 아, 컨테이너 위이긴 한데. 이쪽이 있긴 해요.
아, 아.
와이프 빠진 것 같은데.
맞아, 내가 여기 올라왔는데 아직 뭐 없는데.
삼거리 없는 것 같은데, 와이프가?
빠졌나봐.
뛰어다니는 거.
배열 남는 게, 배열 아까 남는 게 있, 있으신데.
겁나 조용해, Y자.
나 밖으로 빠졌다니까. 밖 삼거리 쪽 나갔다니까.
그래?
왜냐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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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쪽.
그거 왜 나갔지? 안 싸우고? 다 타고 빠졌나 보네. 군대라도 챙겨와.
나갑시다, 우리도 따개비 쪽으로.
나갑시다. 따개비 쪽으로 하고서 왜 안 나가?
나가. 피씨방은 광고 조절 조금만 해주시면.
아, 네, 잘 들어왔어요? 아, 이거 조심하죠?
어, 빠르게, 빠르게.
뭐가 바로 위야.
아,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옆에 사람이 떠들어요.
응? 여기 보급 있네?
큰일하는 게 어쩔 수 없는 게, 네, 옆에 사람이 자꾸 들어가.
뭐지? <gasps> 애답 있는데? Wow, wow, wow.
됐다.
이번이 왜 안 먹었어?
네, 가운데 집, 집보다 더 멀리.
아, 집 밑에, 집 밑에, 집 밑에.
아, 이거.
우리도 붙어야 되나?
한 명, 한 명
이거 니은자 가면 안 돼.
얘 뭔데?
이렇게.
옆에, 옆에.
밑에.
나이스.
쟤 아무것도 없어, 근데.
이코인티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히야. 이코인티비님이 질빵하세요 히읗.
여기 그 뒤에, 더, 더 뒤에
아, 코인이 안녕.
각 벌리는 중.
집 안에. 집 안에랑 멀리 뒤에.
가야 되는데, 아픈데, 이거.
이거 니은자로 가면 안 돼.
꾸러기 위험해. 꾸러기! 육십오 방향! 뒤에! 여기!
이게 한마디 뒤에.
뒤에 온다, 뒤에 온다.
기절! 육십오 기절!
확인.
하나 더!
나, 나
밑으로, 밑으로.
살리러 갔다! 살리러 갔다! 내 앞에!
천천히, 천천히. 뒤에서 포탑 봐주는 중.
나이스!
밑에 집 아직 안 나옴.
그대 가슴에.
저 배율 하나만 챙겨주세요.
여기 사배율 한 개 챙겨드릴게요.
근데 얘네 같은데? 얘네가 밑에서 올라온 애들 아니야? 얘네 같은데?
배율 하나만 챙겨주세요.
네. 챙겼어요.
나 끝. 파밍.
반대편 깔려.
얘, 얘 수직.
네, 시, 받았어.
뭐, 아, 나 파츠 아무것도 없어.
배율 몇 번이나 돼요?
저, 삼, 이 번, 이 번.
여기. 나 육 배율 있어.
아, 저는 사배율, 그죠?
잘해요.
육 배율 줘? 근데 우리 들어가야 돼.
이거 체험 치식이에요, 지금.
험치 나 나을 것 같아.
음.
두 명 포탑 보고 두 명 건너갈게요.
이렇게 사운드 있어서 잡아야 돼. 이쪽까지 가서 건너야 돼.
와, 꾸러기 내가 못 봤으면 죽었겠다. 와. 변태 새끼들.
도트. 아, 이거 더 이상이네.
가야 되는데 있을 것 같은데, 앞에?
도트가 있긴 한데, 자기장이
안 돼! 보트 타면 죽어.
아니야. 저기 사 번 핀 걸으면서 가시죠. 이쪽 가서 한 명, 응, 그렇게 해야 돼.
두 명 건너고, 두 명.
걸으면서 가자고?
어, 두 명 타고.
두 명 건너고, 두 명이 포탑 쏘줘요. 디엠알 포탑 쏠게요.
나도, 나도 그냥,
육 배, 육 배 필요한 사람.
저도 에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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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따고.
연락을 해.
반대편 능선 안 보여. 지금 정말.
나 간다.
좀 더 건너면 헤엄쳐야 돼. 좀 더 오른쪽. 건너는 거
주변, 제 주변 쪽. 일자 싸우고.
아라라 샴멸치님이 가자 쭉 들어가 쭉쭉쭉.
오케이. 저는 자리.
여기 갈게요. 확인! 아니, 말, 말, 말.
아, 확인! 오른쪽 온다.
컷.
바로 가?
제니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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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컷인데?
저쪽에 확인. 쓰는 거.
그냥
두 명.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내가 봐줄게.
아라라 샴멸치님이 들어가 쭉쭉.
네, 하나 더 와가지고 확인했다.
응, 일단 봐줄게.
야, 나 쏜다. 한 쏜다. 한
네네.
나 샷건, 봐줘야 돼요.
쏜다.
싸줘야 돼요.
한 쏜다. 오른쪽에, 내 오른쪽에.
확인.
아, 나 부담
계, 계속 도는데? 네네.
이방이요.
여기, 여기서
한 대.
일단,
오케이. 건너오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왔어?
건너.
오케이.
봐봐,
얘네 헤엄치는 거, 견제. 이거 한 번만 막으면 그냥 좀 빡쳐.
돌산, 돌산.
능선에서 쏜다. 까부노. 근데 이거 니은자에서도 있어가지고 반대 능선에도 있을 거야. 우리 에스더블유.
어.
이번 핑부터 밀어야 되지.
아니, 아니, 지금 여기 한 번 먹고 있다가, 여기 도수 안 올라가고. 여기 막로 없거든?
날장 한 번 더 볼게.
그냥, 여기 막로 없다.
아라라 샴멸치님이 한쪽 쭉 밀어가자.
응? 응, 한쪽 좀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따가 뛸 때 힘들 텐데.
일단, 삼백이십 방향 돌산.
확인.
몰라, 이거 일단 앞으로 당겨야 돼. 어.
니은자 쪽 많다. 우리 웬만하면 오른쪽, 오른쪽으로 돼.
어.
뭐, 오른쪽이고 뭐고 일단 올라가야 되거든? 응?
건강하게 생각인데?
우리 일단 밑에 먹고 이거 착각 안 나오고.
쟤 뭔데?
알지.
사인데? 사이드 봐요.
아, 오른쪽 집에 있나 봐. 어디서 사망이야?
기사야, 기사. 싸운다, 오른쪽.
어, 오른쪽 보인다. 오른쪽 막로 쪽, 오른쪽 막로 쪽.
응, 뛰어 올라가면 가야 돼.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토바이 타고 가는데? 섰다, 앞에.
내 앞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떡하냐? 뛸 수 있어, 너네?
기절. 아, 기절. 양용 이쪽 기절. 집 안에, 집 안에.
확인.
바로 사망. 야, 양용 뺐다. 저거 없어. 양용 없는 거야.
나라라 샹멸치님이 들어가서 떼주면 돼.
뺐다.
확인.
응.
양용이, 양용 쪽으로 길리 간다. 양용이 길리 간다.
확인.
확인.
집안에도 있는 것 같은데?
집안에 사망, 사망.
사망, 사망, 확인.
야, 기절킬이야, 진짜.
뭐야!
근데,
사망. 와, 나 뭐야.
기절킬이야.
야, 근데 더 있어. 얘들아, 너네
기절.
김선이 두
잠깐만, 슈탄만.
나라라 샹멸치님이 뒤도 보고 총소리 내서 안전하지 않아.
양념 타고 이동할래.
야, 여기 삼, 삼등 새거 있다.
어, 삼투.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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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뒤질 것 같은데, 나?
양념 타고 이동, 이동.
말만 갈게. 이 번님 운전이에요.
가야 돼요. 어, 어, 뭐야.
아니, 아니, 자, 자, 자.
연막 이백육십.
돌산이
나 기어 바꿀게요.
그리고 돌산 위에 아직 있고.
저 운전 잘 못해가지고.
네.
바꿨어요.
이거 올라올 수 있니, 너네?
어, 올라갈 수 있어.
내 위로.
여덟 명, 네 명 남았어, 네 명. 돌산 위에 하나랑, 연막, 연막.
왼쪽에 있어. 어, 거쪽에 있어. 니네 가는 쪽에 있어.
제가 좀 내릴게요.
저기도 있다.
삼 번님하고 저랑.
어, 확인. 기절.
라스트 하나.
폭, 폭.
앞에 돌, 앞에 돌, 앞에 돌.
가요, 준비.
저 뒤에, 뒤에 돌 하나 더, 뒤에 돌. 멀리 있어요, 멀리. 한 번에 거기 올라가면 안 돼.
식당이, 식당이.
컷.
아이.
나라라 샹멸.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